소송 안 가고 내용증명만으로 문제가 한 방에 해결된다면 최고죠. 안녕하세요. 형사전문변호사 안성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내용증명에 대해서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소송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내용증명이란 말 그대로 내용을 증명한다는 말입니다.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내용을 언제 보냈는지에 대해 정확하게 증명할 수 있는 우편 서비스인데요. 예를 들어 돈을 빌려줬는데 갚지 않을 때나 아니면 계약의 이행을 요구할 때, 카카오톡이나 통화로 할 수도 있지만 내용증명을 통해 상대방에게 공식적으로 내 입장을 전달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의뢰인의 요청을 받아서 내용증명을 대리해서 소송에 가지 않고도 사건을 유리하게 해결했던 경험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다는 형식으로 내용증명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 내용증명으로 사건이 실제로 해결된 경우는요? 상당히 많은데요. 성범죄 피해자가 소송을 원하지 않아서 상대방에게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내용증명, 폭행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정신적 보상을 요구하는 내용증명, 직장 괴롭힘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괴롭힘을 멈추고 손해를 배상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하겠다는 내용의 내용증명, 명예훼손적인 글을 인터넷에 지속적으로 올리는 가해자에게 가해행위를 멈추지 않을 경우 법적 조치를 예고하는 내용증명, 큰 돈을 빌리고 갚지 않는 상대방에게 돈을 계속해서 갚지 않을 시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을 하겠다는 내용의 내용증명, 반년이 넘게 월세를 내고 있지 않은 임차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나가지 않을 경우 법적 조치를 예고하는 내용증명 등을 통해 한 달 이내에 피해 회복 등을 통해 사건이 해결된 경우가 제가 경험한 실제 사례들입니다. 소송의 경우에 짧게도 몇 달이 걸리고 길게 걸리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내용증명을 통해서 사건이 이렇게 빠르게 해결된다면 이것만큼 좋은 게 없겠죠? 그렇다면 내용증명의 형식이 있나요? 정해진 형식은 없어요. A4지에 자필로 본인이 써서 내용증명을 보내는 경우도 있어요. 대한법률구조공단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내용증명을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내용증명 샘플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서 쓰셔도 좋습니다. 내용증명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하나요? 우선 제목을 내용증명 이렇게 다시고 제가 실제로 직장괴롭힘 해결을 위해서 상대방에게 보낸 내용증명의 일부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발신인, 수신인, 일시, 사건 이런 순서로 상단에 기재한 다음에 구체적인 내용을 그 아래에 기재하시면 됩니다. 보통 처음에는 귀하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이런 내용을 많이 넣는데 이건 그냥 예의상 넣는 문구이기 때문에 넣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수신인께서는 2024년 7월 며칠 발신인에게 아무런 근거를 제시하지 않고 회사를 관둘 것을 강요하였고 이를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강제 퇴사된다는 허위 사실로 발신인에게 직장 내 괴롭힘을 가하였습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잘못을 기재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위임인은 이로 인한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 정상적인 회사 생활이 불가능하게 되었고 현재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발신인은 수신인의 진심 어린 사과와 정신적 충격에 대한 피해 보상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만약 7일 내에 수신인의 후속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나 형사고소 등 법적인 절차에 나아갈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 아래에는 날짜와 발신인 땡땡땡 이렇게 적으시면 보통 일반적인 내용증명의 작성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내용증명을 보내기 위해서 서류는 몇 장이 필요한가요? 동일한 내용증명 3장이 필요합니다. 내용증명을 이제 세부를 마련을 해서 우체국에 가면 내용증명 도장을 문서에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리고 한 분은 우체국이 보관하고 한 분은 상대방에게 발송을 하고 한 분은 여러분이 보관을 합니다. 내용증명은 한 번만 보내도 되나요? 이건 경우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요. 만약에 상대방이 여러분의 내용증명에 적힌 내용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내용의 내용증명을 답신으로 보내왔어요. 그때 여러분은 당연히 잘못된 사실관계를 바로잡아야 되기 때문에 재반박하는 내용의 내용증명을 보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러한 내용들이 후에 소송에서 증거로 활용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또 이게 궁금할 수도 있겠죠. 이게 뭐 내가 재반박을 했는데 상대방이 다시 재반박을 한다. 이거를 영원히 답을 해줘야 되나요? 또 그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재반박을 해줬다면 그 이후에는 뭐 소송으로 가면 되지 굳이 내용증명을 또 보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내용증명을 쓸 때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우선 내용을 명확하게 써야 돼요. 채무 이행을 독촉하는 내용증명의 경우에는 이 채무가 뭐 대금 채무인지 뭐 대여금 채무인지 그리고 언제 어디서 빌린 얼마의 채무인지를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통지를 해야 합니다. 둘째로 너무 장황하게 쓰면 안 돼요. 딱 필요한 말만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내용증명이 통하면 좋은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 여러분이 보낸 내용증명이 재판에서 상대의 반박 증거로 활용이 될 수 있으니까 지나치게 과장되거나 불필요한 내용을 굳이 쓸 필요가 없습니다. 셋째로 정중한 문장을 쓰시는 것이 좋아요. 특히 협박성 문장은 피해야 합니다. 감정에 휩쓸려서 내용증명에 뭐 엄청 압박적인 내용을 넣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 상대방이 간혹 내용증명으로 인해서 공포심을 느꼈다고 협박죄로 여러분을 고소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내용증명은 사건 당사자가 직접 쓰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변호사에게 위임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것도 case by case예요. 내용증명을 보고 상대방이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평소에 글을 상당히 설득력 있게 잘 쓰시는 분의 경우에는 혼자 하셔도 좋지만 아무래도 변호사가 내용증명을 작성하고 법무법인 직인도 이렇게 찍혀 있다면 상대에게 더 큰 압박이 될 수 있는 건 당연하겠죠.
하지만 뭐 본인이 쓰는 것이 더 좋다, 변호사가 쓰는 것이 좋다, 이걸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끝으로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내용증명을 보낼 때 내 패를 다 보여주지 마세요. 왜냐하면 내용증명으로 사건이 해결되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다면 결국 소송에 가야 되거든요. 근데 내용증명으로 미리 여러분의 패를 다 보여주게 되면 상대방이 미리 소송에 대응하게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뭐 증거도 불리한 증거는 숨길 수도 있고, 아니면 반박 논리도 미리 준비를 해놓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용증명에서 모든 걸 다 보여주시는 것은 오히려 나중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런 내용증명을 보내도 될지, 문제가 없을지 고민이 많이 되실 수 있잖아요. 그때는 법률 전문가에게 꼭 상의를 해보시고 발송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내용증명에 도움이 될 만한 사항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